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GOWIN 글로벌 기술 지원을 맡고 있는 이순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GOWIN device에 관련돼서 저희 device의 I3C 구현에 관해서 저희 FPGA 위에서 구현에 관해서 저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I3C는 MIPI 표준으로서 기존의 I2C에 대한 표준에서 속도를 더 증가시킨 그러한 표준입니다. 그래서 저희 고윈은 MIPI I3C 표준을 저희 device인 GW1N9K device 위에다가 구현하였고, 그것을 지금 FPGA 업체 최초로 저희가 개발해서 announce를 했습니다. I3C 표준에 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I2C는 400K BPS 스피드로서 요즘 한참 증가되고 있는 그 시스템상의 센서들이라든가 그러한 bandwidth가 상당히 증가되고 가고 있는데, I2C를 이용해서는 그러한 모든 high bandwidth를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MIPI 그룹에서는 I3C 그 표준을 announce를 하였고, 저희 FPGA에서는 이러한 I3C IP를 저희 FPGA에서 구현해서 release를 하였습니다. I3C는 전체적으로 보면 최대 33.3메가 BPS까지 지원할 수 있는 그러한 표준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I3C에 대한 구현은 저희가 카메라 입력으로부터 저희 FPGA를 통해서 받은 것을 또 다른 FPGA에다가 전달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디스플레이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에 대한 데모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현재 데모 보드의 구성을 보시면 지금 카메라 보드로부터 저희 고윈의 FPGA 보드에 데이터를 받아서 FPGA에다 전송을 하고, 그것을 I3C의 프로토콜 통해서 다시 받아서 또 다른 그 디스플레이 보드에다가 구현하는 그런 데모가 되겠습니다. 지금 기존에 있는 I2C 프로토콜로서는 이러한 bandwidth를 확보하기가 어려웠는데, I3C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러한 그 이미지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그러한 bandwidth를 확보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기능을 검증하기 위한 데모 보드가 되겠습니다. 자, 카메라 한 스틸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현재 이 카메라 캡처 보드를 통해서 저희 이 캡처 데이터가 저희 FPGA 보드 위에다가 이제 전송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저희 FPGA 이 보드가 마스터 보드가 돼서 I3C 마스터 보드가 돼서 또 다른 I3C slave 보드에다 전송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이제 다시 이제 slave 보드가 디스플레이 보드에다가 전송하는 그런 방식으로 데모 보드가 되겠습니다.
이제까지 I3C를 저희 FPGA, GOWIN FPGA에다가 구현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GOWIN FPGA는 consumer 및 automotive, 그 다음에 모바일용 그러한 FPGA를 개발하는 회사로서 이제까지 이러한 것을 설명을 드렸고요. 더 자세한 내용을 위해서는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